<clears throat> 어휴, 또 못 보는 데도 있어. 아까 다 딴 줄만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 저놈은 저만 보면 지죠. 우리가 본 지가 한 4, 5년 됐는데 뒤에 있는 강아지가 있습니다. 자, 이제 끝판으로 가고 있습니다. 야, 오늘 4팩 나오면 기록인데 이거 기록이 안 깨지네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는 것인가요? 근데 제가 사실은 좀 타이트하게 안 땄어요. 막 먹으면서 따주고 있잖아요 지금. 자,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어저께는 없었는데 막 익은 게 나오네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 딸기는 모든 딸기의 엄마. 근데 옮겨 심었더니 죽었어요. 어우, 이쪽도 열렸네요. 이쪽도 얘도 옮겨 심었는데 좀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좋은 사람을 주변에 많이 두고 있는 게 행복한 지름길인 것 같아요. 좋은 사람이 내 주변에 많다. 좀 여유롭고 뭔가 함께 배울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나보다 나은 사람. 그러잖아요. 옛날 어른들이 나보다 낫고 배울 게 있는 사람을 사귀어야지 친구들도. 응? 나보다 못한 놈을 사귀면은 수준이 딱 그 이하로 돼요. <laughs> 그래서 옛 어른 말들이 틀린 게 없어요. 이건 실내인데, 와, 여기 실내 딸기 비닐하우스 여기 안에인데요. 이거는 내가 먹어야겠다. 나를 위해서, 고생한 나를 위해서.
자, 사치 좀 부려보겠습니다. 이게 몇 개야? 5개. 한 방에 원샷. 야, 씹힌다 씹혀. 벌레가 씹힌다. 자, 어우, 지금 뭐 태풍 전야처럼 바람이 불고 막 태풍이 올려나? 네. 여기도 어저께는 없었던 건데 이제 익기 시작하네요. 자, 이게 끝인가 봅니다. 여기도 이제 익었네. 자, 여기도 익기 시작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끝이 나나 봅니다, 오늘은. 자, 무리하지 않겠습니다. 자, 오늘의 성과 <laughs> 3팩. 이제 이거를 이제 계량 저울에다 달아볼게요, 한번. 어우, 어지러워. 이게 다 좋은데 제가 이제 착용하는 좀 요런 장치거든요. 몸에다가 딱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다 팔아요, 저기 다이소 가면. 근데 어지러워요. 어휴. 화면을, 자, 이제 평상에 앉아가지고 결산을 한번 해봐야죠. 결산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제가 만든 평상에서 딱 이제, 자, 저울.